저희가 이제 오실 때마다 해드릴 건데 집에서도 하셔야지만 얘가 이제 습관이 돼가지고 받아들이니까.
아,
그리고 이제 귀 청소를 안 하시면 나중에는 이제 귀병 때문에 고생을 많이 해요.
아,
그래서 지금부터 습관을 안 들이면 얘가 크면 안 하니까 지금부터 계속 하셔야 되세요. 마사지는 한 1분 정도 이렇게 하시고요.
네.
그냥 그 집에서 사용하시는 화장솜 같은 걸로 겉에만 이렇게 닦아주시면 안에 있는 분비물들이 이제 이렇게 묻어 나오거든요. 예. 그리고 하나도 안 아파요.
저건 다 한다.
예.
진짜.
하나도 안 아픈데 싫어서 그런 거니까.
예, 예.
예. 그래서 이렇게만 해주시면 끝나니까요. 예.
아니지.